이제 구구단 전체를 출력해주는 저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고 이제 반복문의 고전, 레트로, 별 만들기, 별 출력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모양이 출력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볼 건데, 일단 구구단을 전체적으로 출력하는 예제를 중첩 for문으로 많이 만듭니다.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연습 형태의 구구단을 출력해 볼 건데, 가장 기본적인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. 이, 일은 이, 이, 이는 사 해서 이, 구, 십팔이 나오면 그 다음 이어서 삼 단이 나오는 거죠. 그냥 출력이 되는 거예요. 삼, 일은 삼. 이렇게 아래로 쭉 출력되는 형태. 그게 가장 기본이에요. 근데 제가 드린 문제는 옆으로 나오죠. 이 단이 나오고 삼 단이 여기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옆에 나오게 만들어요. 사 단은 그 옆에, 오 단, 육 단. 저는 이걸 처음 만들려고 했을 때 어? 이 단이 출력이 되면 아래로 쭉쭉쭉 넘어갔을 텐데 구 단이 다 출력되고 나면 삼 단을 어떻게 여기서부터 출력을 하지? 이게 너무 어려웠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요렇게 출력을 하고 그 다음에 왜 삼 단이 옆에 나오게끔 하려면 이게 쉽게 되는 게 아닌지 생각의 전환이 좀 필요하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일단은 이렇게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. 규칙을 한번 볼까요? 이 단이 나오고 삼 단이 나오고 사 단이 나오고 할 텐데 이 단이 나올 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끝나면 삼 단이 나올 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가 되지 않습니까? 이거 중첩 for문 그대로죠. i가 이일 때 j는 일부터 구 끝나면 i가 삼일 때 j가 일부터 구. 이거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개념이랑 똑같잖아요. 그거 쓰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for문에 i는 뭐부터? 이부터 i는 십보다 작을 때까지 라고 하면 구까지 사용하겠죠? 그래서 i 증가하고 그 안에서 j는 일부터 j는 십보다 작을 때까지. 어, 이게 좀 직관적이지 않으면 조건식을 구랑 같을 때까지 라고 하셔도 무방합니다. 이렇게 해야 돼요, 저렇게 해야 돼요, 정해진 거 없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printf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퍼센트 d 곱하기 퍼센트 d는 퍼센트 d 해서 하나씩 하나씩 출력시킬 수 있어요. i가 얼마일 때 j가 얼마하고 i 곱하기 j를 하면 실행했을 때 이렇게 나오겠죠. 이 단 끝나면 삼 단. 그러니까 요걸 처음에 하실 수 있으면 이제 for문은 이해한 거예요. 중첩 for문도 별게 아니라는 걸 깨달으신 거고. 어, 난 이거 이 단이랑 삼 단이랑 좀 구분 짓고 싶은데 그럼 여기다가 끝났을 때마다 줄 한 번씩 바꿔라. 이러면 되는 거고. 그러니까 요 정도까지 만드실 수 있으면 훌륭하죠. 처음 공부하시는 분이라면. 전 처음에 코딩할 때 이거 못했거든요. 한 세 달 걸린 것 같아요. 아니 뭐 구구단 출력하는데 세 달이나 걸리냐? 아니 그렇던데요, 저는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처럼 설명하면서 그냥 이게 이렇게 돌아갑니다라고 말하면서 짤 정도가 돼야 진짜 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거죠. 그냥 처음엔 너무 어려웠어요. 자, 그러면 처음 드렸던 이 문제, 이 단이 나오고 이어서 아래로 삼 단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옆에 보이게 만드는 방법. 저는 처음 코딩을 할 때 C 언어로 했기 때문에 그때는 Visual Studio라는 툴을 썼고요. 그 툴을 쓰게 되면 실행했을 때 기본적으로 이 콘솔을 가지고 똑같이 공부를 해요. 여기 출력이 되거든요. 이런 검은 창에. 여기에 구구단 이 단이 나온다면 이 단에 출력이 되고 나서 삼 단을 여기다 출력을 시켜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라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. 처음에. 불가능합니다. 기본적으로. 왜냐면 텍스트 환경에서 이 콘솔 환경은 텍스트거든요. 그러면 메모장이랑 똑같은 거예요. 그리고 거기다가 내가 타이핑 치듯이 화면에 출력이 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요 껌뻑껌뻑하고 있는 커서, carriage 뭐 이렇게 얘기하는 커서, 얘가 이 곱하기 일는 이 하고 개행, 요 개행 문자 있다 그랬잖아요. 요 엔터 때문에 줄이 내려가는 거예요. 쭉쭉쭉쭉쭉 엔터, 쭉쭉쭉쭉쭉 엔터 해서 이 단이 끝나면 여기서부터 출력이 되는 거지 이걸 여기로 올릴 수가 없는 겁니다. 기본적으로. 왜? 엔터 치고 넘어갔으니까. 엔터해서 개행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는 건 안 돼요. 근데 이걸 하는 방법을 열심히 찾았던 거죠. 사실 방법이 있기는 해요. 그 윈도우 프로그래밍이라고 해서 요 콘솔 시꺼먼 창 있죠? 이 시꺼먼 창에 지금 이렇게 제가 마우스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 요새는 이런 게 뜨는데 요 지점으로 요걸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이런 지점으로 실제로 이동을 시킬 수는 있어요. 이제 이런 콘솔에서 게임 만들고 할 때 활용할 수가 있는데 그런 방법을 쓰려면 알아야 되는 것들이 조금 더 많아지게 되고요. 그런 걸 모른 상태로 단순하게 이 for문의 중첩만 가지고 출력을 시켜봐라. 어떻게? 이 모양으로. 그랬을 때는 그런 어려운 걸 빼고 해보라는 거거든요.
기존에 알고 있는 지식 가지고 그대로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단이 나오고 나서 삼 단을 위로 올린다라고 계속 생각하니까 안 풀리는 겁니다. 안 되는 걸 생각하니까. 이 단이 나오면 커서를 저 이 단 옆으로 옮겨야 된다는 생각을 자꾸 하니까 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니까 풀이가 안 되는 거예요. 엔터하고 넘어가면 다시 올라갈 수 없다라는 걸 결정지어 놓고 나면 이걸 다시 올릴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어떻게 접근하겠습니까? 이쪽을 바라보겠지. 출력을 할 때 이 한 줄이 다 출력돼야 되고 그 다음에 다음 줄이 출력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접근할 거니까 그렇게 되면 금방 풀릴 텐데 저는 처음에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요. 이 생각의 전환을 잘 못해서. 뭐 지금도 그래요. 생각의 전환은 쉽지 않습니다. 사람의 뇌가 관성이라고 할까요? 그 전문 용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한쪽 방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의 생각이 흐름이 하나 타버리게 되면 그 흐름을 깨기가 정말 어려워요. 이건 뭐 다 아실 겁니다. 뭔가 수수께끼를 풀거나 그럴 때 저걸 풀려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하나의 어떤 생각의 흐름이 생기면 그 흐름을 다른 흐름으로 바꾸는 건 말이 안 돼요. 정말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집단지성이 중요하죠. 여러 사람들의 사고들이 누구는 이렇게 생각했지만 누구는 이렇게 생각하는 방향으로 볼 수 있거든요. 다각도로 볼 수 있으니까 여럿이 같이 이야기를 하면 좋은 해결책을 찾기가 더 좋은 거죠. 이렇게 생각만 하던 사람이 이렇게 생각했더니 내가 원래 생각하던 흐름이랑 뭔가 섞이면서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 있고. 그래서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다 같이 좀 공부하는 게 더 좋기는 해요. 자, 그럼 어쨌든 이런 모양이 나오게 하려면 여기서 규칙을 찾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첫 번째 줄 하나를 놓고 볼까요? 뭐가 고정돼 있고 뭐가 변경되는지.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 하면서 바뀌어요. 단수가. 그리고 곱해지는 숫자는 고정돼 있습니다. 한 줄이 끝나고 두 번째 줄이 만들어지면 여기서는 얘는 똑같이 바뀌어요. 단수는 계속 바뀌어요. 근데 곱하는 숫자가 처음에 고정이었다가 두 번째 줄에서 계속 고정돼 있죠. 생각의 전환. i가 고정된 상태로 이 곱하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삼 곱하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잖아요. 이걸 다르게 생각하면 곱해지는 숫자가 일부터 시작해서 구까지 일일 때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, 칠 단, 팔 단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부터 시작하게 바꿔봅니다. 자, 이렇게 바꿨어요. 그러면 i가 곱해지는 수가 되고 얘가 단수가 되겠죠. 앞에서 출력할 때 첫 번째로 나오던 게 요게 단수였잖아요, 원래. 그죠? 지금 단수의 의미를 j로 써야 되니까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. j가 단수고 i가 곱하는 수다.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일은 이, 삼 일은 삼, 사 일은 사, 오 일은 오, 어? 쭉 나온 거. 이게 문제에 있었던 내용이랑 동일하죠. 이 일은 이, 삼 일은 삼, 사 일은 사, 오 일은 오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거 끝나면 이, 이, 사, 삼, 이, 육, 사, 이, 팔, 이, 이, 사, 삼, 이, 육, 사, 이, 팔 만들었죠. 이제 이렇게 만들었으면 for문의 규칙은 끝난 거고 출력되는 모양만 바꿔주면 끝나는 겁니다. 얘들이 개행이 되지 않고 옆으로 나오면 되잖아요. 그래서 개행하지 말고 옆으로 나와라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. 옆으로 나와라. 짠! 이 일은 이, 삼 일은 삼, 사 일은 사 쭉 해서 나오면 다음 줄에서는 이, 사, 삼, 이, 육, 사, 이, 팔 이렇게 나왔죠. 그래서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, 칠 단, 팔 단, 구 단 이렇게 나온 겁니다. 여기까지 할 수 있으면 끝난 거예요. 어, 이런 모양 이쁘게 나오는 건 어떻게 하죠? 아, 이거는 printf 요거 자릿수 맞추고요. 띄어쓰기 하고 자릿수 쓰시면 돼요. 여기 이렇게 일자로 그어져 있는 거는 특수문자고요. 비읍, 한자, 여기 짝대기 같은 게 있어요. 이런 거 쓰는 거예요. 실행하면 짝대기가 하나씩 나오니까 어, 요거 안 이쁘네. 요거 마이너스 붙여갖고 왼쪽으로 붙여야겠다. 이러면 모양 이쁘게 나오죠. 아무 쓰잘데기 없는 겁니다. 여기다 이쁘게 나오게 하는 거 지금 우리한테 아무 쓰잘데기 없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구구단이 잘 나왔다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설명하면서 코드를 이렇게 수정하고 저렇게 수정하고 그래서 결과물을 좀 다르게 바꾸고 있잖아요. 이런 거 하실 수 있으면 그냥 코딩하고 계시는 거예요. 이게 코딩하는 거예요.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작업을 가지고 논다 라고 생각하시면 재밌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? 막 고민하고 이렇게 바꿨는데 어, 난 이렇게 나올 것 같았는데 결과가 좀 다르게 나오고 어, 그럼 내 생각이 좀 틀렸나? 뭐 때문에 그렇지? 계속 분석하고 그렇게 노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for문에 대한 내용 플러스 중첩된 for문까지 설명드리는 부분이 됩니다.